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마가복음 1장 하반절에서 살펴볼 주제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질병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회복시키시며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는 사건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증명하는 일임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절대적으로 전도하는 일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역사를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눈에 보이는 것은 병고침이고 치료이고 귀신을 내쫓는 일이지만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함으로 구원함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에게는 믿음의 증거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표적만을 구하는 세대는 악한 세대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주님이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표적을 통하여 믿음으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믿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믿음을 위한 표적은 필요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함을 얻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우리가 구할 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사용되기 위하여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구할 뿐입니다. 이를 보며 믿지 않는 자들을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간구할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은 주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표적을 보이시고 그들을 믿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변화된 모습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고 나타내며 증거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의 상한 심령을 온전케 변화되게 하고 병든 육체가 회복되며 죽어가는 영혼들이 생명으로 옮겨지는 역사를 경험하며 증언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